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바예요. 어, 오늘 모바일 게임 세븐나이츠, 어, 요즘 그 이순재 씨, 이순재 씨께서 선전을 하고 있죠. 뭐, 그 광고를요. 광고 선전을 어떻게 하더라? 하여튼 뭐 육성 준다고 하길래 지금 왔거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인기 게임이면 다야? 아니 뭐
아, 맞아 맞아. 인기 게임이면 다야 그러던데, 어, 육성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한번 다 봐야겠다.
주면서 게임을 하라고 해야지. 그냥 하라면 하겠어? 아닌데요? 주는데요?
세븐나이츠가 포함된 육성영웅 일곱 개 지급.
근데 저거 육성 영웅 일곱 개 준다는데 난 두 개밖에 없던데.
세븐나이츠.
구란가? 아, 칠 일에 한 번씩, 아, 일주일에 하나씩 줘요? 아, 난 다 있는 줄 알고. 그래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 육성 공격형 영웅 선택권을 주고, 음, 육성 영웅 선택권을 두 개 주네요. 선택권을. 하여튼 뭐 유튜브 분들, 어, 화면 밑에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뽑아볼게요. 선택권? 백룡, 메이, 세인, 블랙로즈, 스니퍼, 백룡, 비담? 그래서 여러분 못 뽑아요? 못 뽑지? 비담? 비담이 좋아요? 공격형에서? 어, 백룡도 있고. 근데 비담이 되게 잘생겼네. 사람분께서 비담을 많이 고르시는데, 그럼 비담 하나 고를게요. 비담 하나. 담비? 이거 세븐나이츠라는 게임이에요. 모바일 게임. 비담. 비담 하나 골라주고, 육성 그냥 주네. 오, 활잡이네. 오, 괜찮네. 우와. 황충인 줄. 오, 육성. 근데 이 게임 망해가 나요. 왜 육성을 그냥 주지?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좀, 이제 좀 이게 고민이야, 고민. 여기서 이제 뭐 골라, 이제? 여기서 뭐 고르지, 이제? 엄청 많아. 뭐가 좋아요? 와, 관우도 있네, 관우. <laughs> 어린 관우. 니, 왜 자꾸 니아님 찾으시지? <laughs> 니아? 니아가 좋나? 이분 어때요? 아라곤. 아라곤 쓰레기인가? 진짜 니아님 고릅니다, 그러면. 만능형. 니아 사기임. 아, 그래요? 그럼 니아 고를게요. 소환 시작!
정말
뭐야, 뭐야, 뭐야. 저 거대한 거, 저 괴물 뭐야. 뭐 소환하구나. 뭐. 그럼 니아랑, 니아랑 아까 그, 걔 골랐고, <laughs> 제가 세븐나이츠를 하- 지금 처음 해봐요. 그래서 이름을 잘 모르거든요. 사성 방어구, 낡은 닌자 도복, 무기 소환권, 마법총, 칼 하나 나와라, 칼. 어, 자꾸 총만 나와, 이거, <laughs> 진짜. 그럼 이제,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도감? 업적, 영웅. 바꾸자, 바꾸자. 비담을
내 실력 어때?
팀 배치 일 번 놓고, 니아를 이 번. 이 번 여긴가? 이렇게, 이거 빼버려요. 팀 배치. 이렇게 되면 이제 좀 뭔가 저 세졌나요? <laughs> 여기서 각성을 어떻게 해? 각성은 모르겠네. 오, 니아 멋, 비담 멋있네, 비담. 오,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한번? 한번 플레이 해보자. 얼마나 센지. 좋아, 좋아, 좋아. 와우!
좋아, 볼트. 갑니다.
와!
좋아, 볼트.
완전 센데?
내 실력 어때?
별 세 개. 이거 완전, <laughs> 어, 완전 세다. 먼치킹, 먼치킹. 어, 니아 되게 좋다, 니아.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뭐 더 주는 거 없죠? 엄청 세다, 와. 경험치도 많이 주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해본, 어, 세븐나이츠 육성 선택권 뽑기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환영해요. 안녕. 히바 영상만 보고 싶다고요? 그럼 히바가 추천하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히바인미 어플을 받아보세요.